일생. 쩡서유이의 일생입니다.
아니야, 발전이야.
발전이야?
빠반. 결혼을 했습니다. 빠반. 응급차에 실려갔습니다. 빠반. 해골 같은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빠반. 이렇게 됐습니다. 빠반. 이 초등학생이 됐습니다. 아, 이거 뭐야. 다. 따단! 고등학생이 됐습니다. 따단! 성인이 됐습니다. 따단!
대학교 안 갈 거야?
쪼글쪼글 할머니가 됐습니다.
<laughs> 어? 고등학교까지만 갈 거야?
아, 대학교 있는 거 하지만 이게 장이 없어요.
아, 그래. 종이가 없어?
어.
어, 알았어.
빠바.
당장 나가자. 어디를 갈 거야? 어? 쩡지빈 빨리 바지 입고 나와.
아빠 혼자 나가라니까.
아니야.
아빠가 당장 나가라고 써놨는데 아빠한테.
빨리. 나가자자잖아.
네.
나가자. 응? 푸라면을 먹고 있는 쩡지빈이와 푸라면 국물에 밥을 말아 먹고 있는 쩡서윤입니다.
근데 밥이 물고기 잡는 것 같아.
응?
뜨거워. <laughs>
안 뜨거워. 응. 안 매워? 응? 최고야.
바봉.
따봉이야? 쩡지빈이는? 쩡지빈이도 따봉이야?
응. 매워. 100점.
100점이야? <laughs> 응.
100점.
근데 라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응.
100. 동그라미 동그라미. 100.
서윤이도 밥 말아 먹으니까 맛있지? 응.
아빠는 그냥 밥, 공깃밥을 먹고 있습니다.
옳지? 드럭드럭거리면 안 돼. 서윤아, 다시 중심 잡아. 우와, 됐어. 옳지? 드럭드럭거리면 안 되고 두 발로. 옳지? 드럭드럭 말고 두 발로. 옳지? 잘한다. 옳지? 우와! 옳지? 두 발로 타야 돼, 서윤아. 드럭드럭 소리가 나면 안 돼.
자, 두 발로. 자, 오른쪽으로 가. 학교 쪽으로. 자, 다시 학교 쪽으로. 두 발로 타야지. 중심 잡고.
저기 나비 놀이터 놀래. 아빠, 나비 놀이터.
응? 한 바퀴 돌고 와서. 빨리 굴려. 빨리. 발을 샥샥샥샥. 빨리 굴려봐. 드륵드륵 소리가 안 나게. 옳지, 잘한다. 페달을 빨리 굴려봐. 옳지. 옳지, 잘한다. 바위 놀이터까지 달려봐. 오빠 저기 있네. 정지빈이 저기 있네. 옳지. 지빈아, 서윤이 지금 두 발 자전거 타고 있어. 두 발로 타고 있어. 어? 지빈아, 서윤이 지금 <laughs> 방금까지 두 발 자전거 탔어.
저기 성공하는 거 말려줘.
아니, 아까 아빠가 출발 어떻게 해? 출발할 때 두 발 다 위로 올린다고 했어? 두 발 자전거는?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옳지. 그러고 엉덩이를 안장에서 떼면서 일어나면서 체중을 다 실어가지고 올라. 옳지. 그래. 쭉쭉 가.
그리고 브레이크. 옳지. 자, 뒤로 다시 나와. 돌아와 이제. 자, 이제 아빠 쪽으로 다시. 옳지. 그래.
여기 이제 회색 바지는
응. 우와, 정서윤이가 드디어 <laughs> 두발 자전거에 거의 성공했어. 이제 보조바퀴 떼도 되겠다.
봐봐, 이제 내가 저쪽에서 있는 색깔이 저거 드르덩 소리 안 나게 해줄게.
갔다 와봐 그러면. 자, 출발.
근데 오빠가 하고
돌아야지. 드르륵 드르륵 소리 나는데?
아니 여기 말고 돌아서
정지빈이 넘어졌어 방금. 자, 그렇게 출발하는 거야? 올라타. 올라타면서.
이야!
옳지. 그래. 됐어. 자, 다시 돌아서 나와야지. 옳지. 그 다음에 다시 몸을 올려가지고 체중을 실으면서, 몸을 올리고 체중을 실으면서 출발해야 된다 했잖아. 그지? 옳지. 체중을 실어서 출발. 옳지.
소감이 어떠십니까? 몰라겠습니다.
앞에 차 오는지 보고. 옳지. 잘했어.
잠깐만, 방금 내가 지렁이를 지나가는 한 개를 더 사줘라. 한 개를 더 사줘라.
말도 안 되는 소리.
한 개를 더 사줘라.
아무리 그래도 아빠 하나 더 사주는가?
한 개를 더 사줘라.
절대 안 사줄 건데. <laughs>